지금 불편한 거 있어요?
전면 어깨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
가슴 근육은 잘 들어와요?
잘 안 들어오는 느낌입니다.
어깨 불편한 게 있어요?
어, 없습니다.
오른쪽 가슴 자극은 어때요?
잘 들어옵니다.
어깨는 어떻게 좀 불편하기 시작했어요?
어, 몇 년 됐는데 운동하면서 좀 다친 것 같습니다.
네네. 운동하면서, 어떤 운동하면서 다쳤어요?
어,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이나 프레스류 운동하다가 좀 다친 것 같아요.
프레스. 얼마 정도 된 거예요?
어, 한 거의 사, 오 년 됐습니다.
사, 오 년. 다칠 때 심하게 다친 거예요? 아니면 누적이 돼서 다친 거예요?
약간 누적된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.
누적되는 거예요. 통증은 어디 쪽으로 있어요?
전면 어깨 쪽에 있습니다.
전면 어깨 쪽에. 가만히 있으면 안 아파요?
예.
어, 조금. 통증은 어떤 느낌이에요?
어, 찌릿 뻐근보다 약간 묵직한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.
찌릿, 뻐근, 묵직. 헐렁한 느낌은 없어요?
헐렁까지는 아닌데 가끔씩 염발음도 좀 나고, 예.
묵직, 염발음. 염발음 어디서 나타난 것 같아요? 여기 아니면 등에?
어, 이제 전면 어깨 내나, 예, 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
어, 전면 어깨 쪽에 염발음도 있고. 통증 강도는 몇 정도 돼요?
어, 통증으로 느끼는 거는 한 이, 삼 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이상? 어, 얼마 안 되네요.
예.
묵직하고 이 불편감은 한 몇 정도 되는 것 같아요?
그거는 운동할 때 그러면 한 오, 육 정도.
오, 육. 운동할 때 오, 육 정도로 불편감 있고.
예.
프레스, 오버헤드 프레스도 불편하고.
오버헤드 프레스류는 그냥 기구 쓸 때는 괜찮은데 맨몸 그냥 할 때는 좀 불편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
네네. 바벨 할 때, 아니 덤벨.
바벨, 덤벨 할 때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
덤벨 할 때, 덤벨 프레스. 벤치는 다 불편해요?
예, 근데 때에 따라 좀 달라가지고 불편할 때는 예.
어, 컨디션마다 좀 다르긴 하고. 어떨 때 주로 많이 가장 불편해요? 컨디션에 따라 좀 달라요?
예, 보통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.
딱히 바벨이든 덤벨이든 상관없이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른 편이고,
예. 오히려 덤벨이 조금 더 안 좋긴 한 것 같습니다.
덤벨이 조금 더 흔들리는 거에 조금 더 안 좋고, 스미스는 좀 나아요?
예. 스미스는 괜찮습니다.
스미스는 괜찮고. 오케이. 오케이. 그거 말고 또 불편한 동작이 있어요? 일상생활 할 때,
가끔씩 팔 들 때 좀 불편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팔 들 때, 팔 올릴 때, 일할 때는 안 불편해요?
하고 이럴 때 뭐 몸을 좀 쓴다든지 할 때 이렇게 안으로 돌리는 동작에서도 좀 불편감이 있는 예.
네. 안으로 돌리는 거, 누르고 이런 건 괜찮아요?
누르고 이거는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누르면 괜찮아. 안쪽으로 요렇게 할 때.
예.
쭉. 그 다음에 치료받거나 혼자서 관리하고 있는 게 있어요?
어, 그냥 스트레칭 위주로 좀 하고 있고,
스트레칭. 스트레칭 어디, 어떻게 스트레칭해요?
어, 뒤에 후방관절낭 뭐 이런 느낌 좋다 해서 좀 밀린 스트레칭이랑
후방관절낭. 후방관절낭은 좀 괜찮아져요?
하면 좀 나아집니다.
오케이. 좀 괜찮고, 또 괜찮아진 게 또 있어요?
하고 뭐 흉추 가동성 운동 같은 거, 예.
흉추 가동성.
그거 말고 또 괜찮아지는 것도 있어요?
어, 그거 말고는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요거 두 개만 관리했을 때는 많이 개선되는 것 같아요? 아니면 개선됐다가 다시 돌아와요?
아, 금방 돌아옵니다.
금방 돌아오고.
예.
오케이. 그 다음에 다쳤, 다쳤던 적은 있어요?
따로 다쳤다는 그런 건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누적이 좀 큰 것 같습니다.
네네. 누적, 운동 누적.
예.
운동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해요?
그래도 삼, 사 회 정도는 하는 것 같습니다.
저 삼, 사 회. 몇 번 할로 해요?
아, 분할 지금 나눠서 하진 않고 예, 한 번에 싹 하고 있습니다.
한 번에 싹. 삼, 사 회. 한, 한 번 하면 시간 얼마 정도 해요?
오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
오십 분. 그 다음에 흉추 가동이라든지 이런 거 몇 번 정도 해요? 일주일에?
어, 그거는 거의 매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매일 하고 있고. 몇 분 정도 해요? 보강 운동 이런 것들은?
아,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한 십 분, 오 분, 십 분, 예.
한 오 분? 십 분? 십 분은 많이 하는 건데 그래도. 이렇게 먹고 있는 약은 있어요?
따로 없습니다.
본인 생각할 때 뭐 때문에 좀 아픈 것 같아요?
어, 지금 특별하게 일상에선 불편하진 않은데 일단은 뭐 벤치프레스 할 때라든지 그런 동작에서는 좀 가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좀 생기지 않을까.
가동 범위.
예.
가동 범위 문제로 생각하고, 다른 데 불편한 데 있어요?
예.
고관절이나
허리는 한 번씩 불편하긴 한데, 예.
허리. 네네.
요새는 막 크게 불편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허리는 크게, 그렇게 불편하진 않고.
예.
오늘 치료받으면 어떤 치료 좀 받고 싶어요? 마사지, 척추, 교정, 운동, 아니면 요것만 개선만 되면 되는 거예요?
어, 개선되는 방향성 체크하고
방향성. 그리고 운동할 때 좀 편해졌으면 좋겠고.
예.
또 다른 거 원하는 게 있을까요?
어, 따로 없습니다.
그 정도. 지금 불편한 거 있어요?
전면 어깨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
가슴 근육은 잘 들어와요?
잘 안 들어오는 느낌입니다.
오른쪽만 안 들어온 거예요?
예.
요거 느낌 어때요?
내릴 때 약간 찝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내릴 때 올릴 땐 괜찮고 어깨 앞쪽이 씹히는 느낌이에요?
예. 살짝 앞쪽하고 위에 쪽, 예.
앞쪽 위쪽으로 씹히는 느낌.
예.
양팔 만세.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이렇게 내리고 갈비뼈 딱 고정하고 팔 만세 할 수 있는 만큼 갈비뼈 들리면 안 되고 돌리시면 돌리고 갈비뼈는 뜨지 말고 끝이에요.
예. 예.
내리고 기업에 바짝 붙여볼까요? 올릴 때 괜찮고 천천히 내려볼까요? 내릴 때 아파요?
조금
조금 불편하고 다시 팔 만세. 올릴 때 괜찮고 내려올게요.
예. 어, 예, 확실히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오케이. 안쪽으로 가볼까요? 괜찮아요?
예.
오케이. 그럼 더 가서 괜찮고 오케이.
어, 네, 괜찮습니다.
불편한 게 있어요?
없습니다.
아픔 괜찮아요?
예, 좋습니다.
숨 들이마시고 후. 괜찮아요?
예.
오케이, 숨 들이마시고 후. 오케이. 윗몸 일으키기. 등 쭉 폈다가 구부렸다가 쭉 폈다가 구부렸다가 왼팔 쭉 앞으로 뻗을게요. 몸통 돌리기. 원위치. 다시 쭉 키 키우고 날개 쭉 벌리고 바닥 잘 누르고 손 쭉 뻗고 따라올게요. 시선도 같이 쭉. 오케이, 원위치. 다시 제 손 따라올게요. 약간 위쪽으로 쭉 제 손 잡을 때까지 쭉. 날개뼈 길어지게 하고 복부 벨트 밀어내고 엉덩이를 뒤로 위로 쭉 올려볼게요. 쭉 더 위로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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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초 멈추고 돌아오고 원위치. 다시 둘. 등도 쫙 펴고 원위치 올리고 이제 한쪽 다리 들고 다리 바꾸고 오케이, 원위치. 숨 한 오십 퍼센트 채우고 배로 벨트를 밀어낼게요. 그거 유지하고 팔을 위로 만세. 후 하면서 돌아올게요. 후 할 때도 벨트를 계속 밀어내야 되고, 다시 둘, 안 아플 만큼 최대한 만세. 팔 앞으로 쭉 뻗으면서 후, 벨트 계속 밀어내고. 오케이. 갈비뼈 내리고 흉골뼈 최대한 늘리고 당길게요. 배 힘 더 주고 빵빵하게 팔꿈치 조금 더 앞쪽으로 밀어내고, 오케이, 만세. 만세 할 때 등 한번 쭉 펴고, 오케이, 당기면서 얼굴 스치듯이, 오케이, 만세. 등 펴고. 불편한 게 있어요?
괜찮습니다.
당기고, 만세 했을 때 몸을 좀 더 앞쪽으로 가서 등 한번 쭉, 쭉 더 펴고, 쭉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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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스쿼트. 일어나면서 프레스 걸을게요. 팔 쭉 밀어놓고 턴, 다시 턴, 스쿼트, 프레스, 다시 걷고 팔 올려볼게요. 늑골 딱 유지하면서 늑골 유지될 만큼 최대한 팔 위로 만세. 이렇게 내리고 해볼게요. 느낌 어때요?
어, 일단 결리는 게 없습니다.
가슴에도 자극 잘 들어와요?
네.
오케이. 한번 밀어볼게요. 내릴 때 불편해요?
어, 없습니다.
괜찮아요?
네.